오늘은 선긋기예요.
이렇게 해야
똑같이 이거를 보고 여기에도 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그으면 좋을까, 여기다가? 이렇게 그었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여기랑 똑같이. 그치? 쭉. 그치.
그거?
맞았어. 자, 밑으로 내려가지 않아. 밑으로는 슝슝슝슝슝. 여기 밑으로 없지, 선이?
응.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있지? 쭉 일로 와봐. 따라 그려봐. 쭉 돼 있지?
아,
그럼 옆에는 어떻게 그려야 될까? 여기?
여기?
여기다가. 어떻게 맞나? 여기는 선이 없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
디디디 띵 여기서 가야 돼.
아저씨야도.
거기 지워주고. 띠리리리리리리리. 그렇지. 그럼 여기는 여기 따라 그려볼까?
응.
어떻게 그릴까? 그렇지. 옆으로 슝, 옆으로 아래로 슝 내려갔네. X자 할 때 그렇게 그렸는데, 그지?
아, 진짜.
여기는 그럼 어디다 해야 될까?
이렇게 했다가,
여기랑 여기랑, 선이 있나요?
응.
없어요. 그럼 옆에는요?
아들,
있지요.
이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된대. 여기서부터 거길로 갔네. 띠리리리리 뿅!
맞아?
맞았어. 이번엔 이쪽 해볼까? 여기도 선을 따라 가볼까요?
이렇게 나와 지족해. 눈도 않고, 눈도 않고.
오, 맞아. 거기도 없고, 거기도 없고.
그것도 이거 지족하게.
거기도 없고, 거기도 없고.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하나 보구나.
눈도 지족해?
여기서.
이것도 LCD가 하나다.
맞아. S 할 때 그거다.
이거 똑같다.
맞아. 그거랑 똑같다.
우와.
우와.
이거 똑같다.
그러게, 똑같다.
이거 똑같다.
그치, 그거랑 똑같다.
이것도 똑같다.
응. 쭉. 그치.
이거니?
이거는, 그치. 슈니 맞아.
이렇게 가야 가야?
맞았어.
이 놀이보다 시작해야 돼?
그치?
아니?
됐어? 잘했어.
이거니?
이거는 어떻게 가야 된대?
이렇게 가야 돼?
오, 와. 슈니 정말 똑똑 박사구나.
이거보다 시작했고?
응? 이야, 맞았어. 짜잔.
이거 뭐야?
이제 이 모양대로 그림을 그려야 된대. 그릴 수 있겠어?
뭐, 그치, 뭐 이거 있었다.
어렵지? 엄마랑 해보자. 여기 끝에 이렇게 선이 있대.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좋고, 여기서?
너 진짜.
응, 그럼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지?
응.
해볼까? 그래서 얘는 조금 어려웠어?
마마 같이 해보자. 먹을 거 남아요.
응.
그래서 또 쭉 내려가. 할 수 있어? 그치. 이거는 기역, 기역 모양이네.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여기.
맞아, 여기서부터야.
헤이. 아마도 남았다.
엄마도 넘어. 엄마도 넘어도 돼. 이번에는 어떤 모양이지?
이렇게.
맞아. 이렇게 가운데 지나가고 또 여기 끝에. 끝에 찍 지나가고 가운데 찍 지나가네. 그지?
어떻게 이거?
어디부터 할까?
여기.
그치. 거기부터 아래로 슝. 응, 잘하고 있어. 괜찮아.
하나, 그거.
그치, 그치. 그리고 가운데로. 어머, 잘하고 있어. 잘했어. 색칠하지 않아도 돼. 여기 조금만 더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끝까지 갔네. 그치? <laughs> 잘했어요. 이번엔 여기에 엄마가 문제를 내볼게.
와.
가운데 슝. 여기 슈니가 가운데 슝 해줄 수 있어?
응.
응. 그렇지. 자, 엄마처럼 똑같이 해보는 거야. 한번 줄까?
여기부터 치자.
그치. 거기부터?
천천히도 남았네.
응. 괜찮아. 잘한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중간까지만 가야 된대. 쭈쭈쭈쭈쭈. 그치. 어우, 잘했네. 어? 오?
남도 돼?
이봐. 그쪽 갔나?
아니.
안 갔지. 그럼 엄마가 지워줄게. 그러면 성공!
하이.
여기는 맨 위에 네모를 그렸네? 신이도 할 수 있겠어?
이거 뭐다?
오, 맞아.
어떻게 너무 그리지?
오, 네모 모양대로 이렇게 그리면 되지.
그거 너무 어려워.
같이 해볼까?
이거 뭐야?
그치, 여기까지 멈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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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
맞아?
맞았어요. 붙임딱지가 필요하대. 여기 있다, 붙임딱지.
이거.
맞아, 그거야. 바로 붙임딱지가 필요해.
이거 다야?
응. 어머, 어떻게 알았어?
맞아?
시윤이 이제 숫자를 잘 읽는구나.
이거부터 시작해자.
<laughs> 바로 시작하고 싶었어?
어? 응.
이 창문은 어딨나요?
이거 뭐다?
응?
이게 지붕이야?
응, 맞아. 지붕 위에 지붕도 있고 모양이 창문도 있네. 그럼 이건 뭘까? 네모네.
이거 맞아, 이거?
그렇네. 아, 나무가 잘려 있었구나. 그럼 이번엔 세모입니다. 뭘까?
이거 다 뭐야?
뭘까, 뭘까?
이거 떼냐?
맞았어. 여기 나무 모양이었구나. 사과 모양이랑.
이렇게 해요?
그럼, 맞았어. 이거 누구 다리일까? <laughs> 그러네. 친구들의 다리였구나.
얘네들 자리야?
어, 어.
팔이 하나, 둘, 셋, 넷, 응?
없네? 에?
하나, 둘, 셋.
<laughs> 그쪽에 발은, 오른쪽에 발은 세 개가 있어. 그래서 친구들의 발도 만들어줬어. 이건 어디다 붙일까?
어디 있어?
어딜까, 어딜까? 네모 모양인데.
있는 거 아닐까?
아, 공주님의 치마였구나. 붙여보지 뭐.
너무도 이렇게 남아도 이렇게 남아도 돼?
<gasps> 맞았네. 조금 넘어도 돼. 누구 거지?
이게 뭐가 맞아?
그러네. 안경 쓴 꼬마 난장이 거였네. 근데 하나가 더 없어. 뭐지?
이거야?
거기 뭐가 있어야 돼?
뭐지?
얘 봐, 여기는 손이 있는데 여긴 손이
맞다.
없어.
그거도 출 부탁 들어가는 거 아니고 맞아?
근데 손이 안 붙었어. 손길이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돌리면 좋을까?
이렇게 돌려?
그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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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있다.
<laughs> 아이고. 맞아. 허리에 손을 올리고 있네.
이제 이거는 놀이 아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아?
어? 천천히 다시. 와, 진짜 잘했어.
만났다. 이 눈이야.
영이야.